인류의 발전과 고령화가 진행되기 앞으로 이렇게 특허 만료되는 알츠하이머의 시장이 크게 성장할 수 있을.
안녕하세요. 이티에프의 전문가를 모시고 이티에프의 요모조모를 찍어 먹어보는 이티에프 찍먹입니다. 이번에도 이티에프 운용사에서 직접 출연하셔서 다양한 이티에프 투자 정보를 한 입에 먹기 좋게 한아름 싸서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출연하신 이티에프 운용사는 삼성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코덱스가 아닙니다. 오늘 나오시는 운용사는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입니다. 그리고 현재 운용하고 계시는 상품은 코액트입니다. 오늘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의 전문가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소개받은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의 전략 솔루션 총괄을 맡고 있는 서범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설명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일단 요즘 투자자 사이에서 이 이티에프 브랜드 모르면 이티에프 제대로 투자 못한다라고 할 정도로 핫하게 주목받고 있는 이티에프 브랜드가 바로 코액트입니다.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에서 액티브 이티에프를 출시하게 된 배경, 그리고 또 듣기로는 코액트의 에이씨티, 액트에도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하던데 브랜드 의미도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에서 팔월 삼일 날에 처음으로 코액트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네.
그래도 새로운 브랜드인데, 예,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그래도 개인들이나 기관들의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희가 운용 철학이 세상의 변화에 투자하자인데 거기에 맞춘 상품들을 앞으로도 계속 낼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저희가 슬라이드를 준비했는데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 세상의 변화는 크게 저희는 인구, 그리고 기후, 기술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는 뭐 인구 고령화, 출산율 하락으로 전 세계 생산 가능 인구가 앞으로 비중이 계속 낮아질 거기 때문에 거기서 투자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또 기술은 뭐 반도체나 에이아이와 같은 인공지능들이 앞으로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기후는 요즘 날씨가 엄청 덥거나 네, 태풍도 자주 오고 이러고 있는데 이게 다 탄소 배출 때문에 그런데 그걸로 인한 또 발전하는 산업들이 있으니까 저희는 앞으로 그렇게 변화하는 세상에 대해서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코액트 이티에프인데 이거는 코리아 액티브 이티에프의 선두주자가 되자라고 해서 예, 저희가 그 코액트라는 이름을 지었는데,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 인구와 관련된 aging, 예, A로 시작하고요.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네네. Aging. 음.
그 다음에 기후, climate, 또 기술, 테크놀로지, 그게 에이씨티가 딱 맞아 떨어져서 예, KoAct가 또 그 뜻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국의 active 이티에프 시장의 선두주자이자 그리고 인구, 기후, 기술을 같이 이런 새로운 세상의 변화를 같이 투자해 보겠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삼성 액티브 자산의 active 이티에프로 그 바이오 헬스 산업을 선택을 하셨더라고요. 그 삼성 액티브 자산 운용에서 바이오 헬스 케어를 어떤 선택하게 된 배경, 이게 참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팔월 달에 상장을 하다 보니 연말 내년도로 가면서 어떠한 섹터가 좋을지 저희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음. 그 중에서 바이오는 앞으로 향후로도 계속 인류의 발전과 더불어서 고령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계속 성장하는 산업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인구 고령화가 늘어나고 있는 국가, 특히 이제 일본, 독일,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의 헬스케어 지출도 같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국도 앞으로 고령화 사회에 이제 곧 진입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국내 바이오 기업들도 그 수혜를 받을 것이다.
아. 그렇죠. 네네.
그리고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은 향후에도 저희가 보니까 앞으로 한 사, 오 년 동안 한 칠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글로벌 뭐 지디피 성장률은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글로벌 지디피 성장률보다 더 높은 성장을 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주가적으로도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성장에 비해서 두 배 가까운 성장률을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이 보일 것이다. 상당히 좀 알파가 엿보이는 그런 시장으로 보-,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과거에 글로벌 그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이 언제 성장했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슬라이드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보시는 차트가 저희 오늘 설명의 핵심이 되는 차트라고 보시면 될 수 있는데요. 왼쪽에 나와 있는 차트가 미국 에스앤피 바이오텍, 음, 추이입니다.
음.
이걸 보시면, 어, 이천십삼, 십사 년도에 휴미라라는 신약이 나왔을 때 백이십사 퍼센트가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십육, 십칠 년도에, 어, 머크의 키트루다가 나왔을 때 수익률이 백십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두가 다 아시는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가 나왔을 때 백신 이런 것 때문에, 어, 바이오 헬스케어가 백육십사 퍼센트가 성장을 했는데요. 그 다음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주가가 거의 반토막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글로벌로 보면 바이오 헬스케어가 지금 그래서 약간, 어, 조정을 많이 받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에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어, 바이오 헬스케어 이건 국내 시가총액 합산인데요. 시기는 비슷합니다. 이천십삼, 십사 년도에 한미약품이, 어, 기술 수출을 하면서 크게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십육, 십칠 년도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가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처럼 백신 만드는 회사들이 크게 성장을 하면서 국내도 바이오 산업이 크게 성장을 했는데, 그 이후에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그 이유를 크게 보면 어, 과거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임상시험이 제대로 되지 못했거든요.
음.
그래서 delay가 되고, 예, 모집도 안 되고 이렇기 때문에 과거 이 년 동안에 계속 delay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바이오가 되게 좋았을 때 보시면 금리가 좀 낮고 유동성이 약간 풍부할 때,
아, 그러네요. 음. 저금리고 유동성이 풍부할 때.
예, 그때 바이오가 좀 많이 상승했는데 과거 이 년 동안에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가 계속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오 기업들의 주가들이 좀 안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음.
근데 뭐 골드만삭스에서 얘기했듯이 내년 이 분기부터는 미국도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
음. 네네.
그렇게 되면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되고, 또 휴미라가 올 유월 말로 특허 만료가 됐는데 앞으로 이렇게 특허 만료되는 블록버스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이 좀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담당님 말씀대로 globally 바이오 헬스케어가 대세 상승할 때 우리 국내 바이오 업체들도 큰 폭의 주가 상승을 좀 보였던 부분들이고, 이런 부분들이 조만간 또 다른 또 패턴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신약들이 나왔을 때 뭐 주가들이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저희가 앞으로 봤을 때는 특히 알츠하이머, 어, 그쪽에 아직 치료제는 없거든요.
네.
예, 약간 delay 시켜주는 약만 있는데, 어, 그런 약들도 앞으로 나올 가능성들이 있고요.
어. 네네.
그다음에 비만과 관련된 약들도 앞으로 본격적으로 많이 시-, 판매가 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바이오 헬스케어한테는 좋은 모멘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다면 이제 코액트에서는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중에서 어떤 분야가 좀 더 성장성이 높을 것인가 이렇게 좀 주목하고 계시는지요?
아, 예. 어, 저희는 그 글로벌 트렌드로 봤을 때 앞으로 신약 쪽에서는 알츠하이머, 비만 쪽의 성장률이 가장 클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음.
어, 두 번째로는 차세대 항암제 쪽에서 성장을 많이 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고령화에 따라서 뭐 안티에이징 이런 쪽에서는 뭐 미용 의료기기, 또 영양 건기식, 뭐 디지털 헬스케어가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 또 국내로 보더라도 그런 산업들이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걸로 보고 있는데, 특히 국내는, 어, 바이오 시밀러 산업이 또 독보적으로 국내가 글로벌 넘버원 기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쪽과 의료 에이아이 쪽이 좀 더 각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음. 네네네. 먼저 말씀하셨던 것처럼 알츠하이머 쪽, 뭐 비만 치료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어떤 성장성 포인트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 저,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 중에 약 십이 퍼센트, 또 팔십 세 이상의 삼십팔 퍼센트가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생각보다 상당히 높은 비율이네요.
예, 맞습니다.
음.
그게 이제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런 상황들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어, 지금 미국에서 올 일월 달에 바이오젠과 에자이의 레카네맙이 에프디에이의 가속 승인을 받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약이 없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서도 빠르게 임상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 중에서 승인을 해준 거고요.
음.
또 일라이릴리의 도나네맙이 올 연말 뭐 사 분기쯤에 자기의 그 알츠하이머 치료제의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고 돼 있으면, 돼 있는데, 그렇게 되면 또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서 저희는 내년부터는 알츠하이머의 시장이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네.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이제는 이게 이제 본격화 출시가 되게 된다면은 구-, 글-, 국내도 그렇고 글로벌도 그렇고 상당히 신약 측면에서 큰 성장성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없었던 시장이 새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큰 뭐 성장과 시장이 서-, 어, 생길 것이다, 이렇게 지금 현재 보고 있어요.
네네. 알츠하이머 외에도 지금 차세대 항암제 이런 쪽도 상당히 좀 많은 그 연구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차세대 항암제는 차트를 준비했으니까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차트를 보시면, 어, 바이든 행정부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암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암, 이천삼십 년에는 암으로 사망하는 환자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줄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차트를 보시면 암으로 인한 사망 환자 중에서 폐로 인한 사망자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비소세포 폐암이라고 하는, 어, 암으로 사망하는 사망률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예, 굉장히 높-, 높은데, 그래서 거기에 딱 적용될 수 있는 약이 타그리소가 있어서 이 타그리소가 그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예.
그래서 약 연간 매출이 팔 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상당히 큰 시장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 비만 치료제 쪽도 요즘 상당히 큰 인기를 얻고 있지 않습니까?
네, 비만은 가장 핫한, 예, 가장 핫한 이슈고, 어, 미국이 지금 이천삼십 년에 미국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예, 비만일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인구 절반이 비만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와우. 네.
국내도 보면 비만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예, 저도 그렇고, 예, 여러분들이 그러고 있는데, 어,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약들이, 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자기가 위고비를 먹었더니 살이 많이 빠졌다.
많이들 하시죠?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그 얘기를 하면서 지금 위고비가 약간 쇼티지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 삭센다라는 약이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는데 이 약은 뭐 슬라이드를 보시면 나와 있는데 수치가, 어, 약 구 퍼센트 정도 살이 빠집니다.
어.
예, 그리고 위고비라는 약을 먹으면 이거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예, 하는 건데 한 십육 퍼센트의 체중 감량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위고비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많다.
오, 야, 네.
근데 이 두 약은 유럽 덴마크에 있는 노보노디스크가 예, 생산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는 이 매출이 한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예, 유럽 전체 시가총액의 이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어, 벌써 그 정도까지 올라섰습니까?
예, 그래서 일 등은 이제 다 아는 루이비통 엠브이엠에이치이고 노보노디스크가 어, 이 주 전에 실적 발표할 때 위고비가 심혈관 질환에 좋은 어, 반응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날 주가가 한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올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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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 이유는 비만 치료제는 아직 보험 적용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되게 단가가 높게, 어, 사-, 지금 먹고 있는데 만약에 심혈관 질환에 효과가 있으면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렇다면 훨씬 싸게 어, 그, 그 환자들이 좀 복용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비만 환자들이 당뇨도 있을 수 있고 예, 심혈관 질환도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처방을 받으면 싸게 처방을 받을 수 있고 그럼 사용량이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위고비를 생산하는 노보노디스크가 이- 유럽에서 시가총액 이 등이 됐고요.
그러시죠. 음. 네.
어, 이쪽 시장은 지금 공장 capa가 없어서 못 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쪽 시장은 굉장히 커질 것, 특히 보험 적용을 받으면 굉장히 커질 거라 보고 있고 이렇게 저희는 현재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어, 마지막으로 저, 담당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액티브 이티에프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긴 합니다만은 아직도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passive 이티에프 또 active 이티에프 구분이 좀 이런 그 차별점 또는 이런 그 특징에 대해서 특히 active 이티에프 특징에 대해서 많이 익숙하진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담당님께서 active 이티에프의 선별법 같은 팁 좀 알려주시면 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passive 이티에프와 active 이티에프의 차이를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공모 펀드와 active 이티에프의 차이점을 같이 아시면 장단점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공모 펀드는 수수료가 비쌉니다.
그렇죠. 비싼 편이죠.
예, 근데 이티에프는 그 공모 펀드보단 수수료가 좀 싸, 저렴하다.
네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공모 펀드는 실시간으로 거래가 안 되고 우리가 판매 신청을 하면 이, 삼 일 후에 돈이 나오고 또 글로벌 펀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이 주 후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티에프는 실시간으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편리성이 있고요.
네네네, 예. 네, 네.
또 공모 펀드는 그날의 포트폴리오를 공개하지 않는데 이티에프는 매일매일 그날의 포트폴리오를 공개하기 때문에 active 이티에프도 아, 이 이티에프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지 그렇게 고객들이 바로바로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네. 네.
그리고 어, passive 이티에프보다 active 이티에프가 좋은 건 어, 종목에 대한 매매를 수시로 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예, 패시브는 지수가 rebalancing 될 때 뭐 분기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일 년에 두 번 정도 할 수 있는데요.
음.
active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어, 수시로 매니저의 판단에 의해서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무슨 이벤트가 발생하거나 무슨 뭐 주가가 뭐 하락하거나 상승하는 모멘텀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바로 대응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총괄님. 저희 삼성증권에서는 투자자분들께서 이티에프에 대한 식견을 높이고 또 이티에프 투자에 하나라도 도움이 되고 드리고자 이티에프 찍먹 시리즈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이티에프 전문가를 모시고 맛있고 영양가 높은 투자 코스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